안녕하세요. 저는 결혼 1년 차 30대 여성입니다. 지금 정말 이혼까지 고민 중이에요. 이유요? 남편의 식탐 때문입니다. 남편은 연애 때부터 많이 먹는 편이었어요. 근데 그땐 몰랐어요. 왜냐면 항상 저한테 먼저 너 먹어 하면서 챙겨줬거든요. 그게 너무 다정해 보였죠. 그때는 그게 배려라고 생각했습니다. 근데 결혼하고 6개월쯤 지나니까 그 배려가 사라졌습니다. 아니, 정확히 말하면 숨겨왔던 식탐 본능이 폭발했죠. 김치찌개를 끓이면 고기만 골라 먹고 배달 음식을 시키면 짜장면, 짬뽕, 탕수육 세트를 시켜도 본인은 항상 곱빼기. 근데 제 것도 슬쩍 빼먹어요. 같이 먹는 탕수육은요. 제 입에 한두 개 들어오면 그날은 운 좋은 날입니다. 어느 날은 그마저도 못 먹고 탕수육은 그 사람 뱃속으로 전부 사라졌죠. 제가 말했어요. 아니, 당신은 왜 그렇게 빨리 먹어? 그랬더니요. 맛있잖아. 맛있으면 빨리 먹는 거지. 이러는 겁니다. 허겁지겁 음식으로 달려드는 모습, 입 가득 먹을 걸 우겨넣고 있는 모습 보니까 솔직히 정이 떨어지더라고요. 밥 먹을 때마다 긴장해야 하고 내 젓가락이 늦으면 음식이 사라지는 이 결혼 생활. 이게 정상인가요? 심지어 냉장고에 남은 반찬도 몰래 다 먹고 제가 아껴둔 과자나 케이크도 냉장고에 있길래 먹었다 이러며 아무렇지 않게 넘깁니다. 처음엔 웃고 넘겼는데 이제는 밥상에 앉는 게 두렵습니다. 같이 사는 사람이라기보다 같이 먹는 라이벌 같아요. 이혼까지 생각하는 제가 이상한 걸까요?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 식탐. 이게 진짜 이혼 사유가 될까요?